어르신 여러분, 은퇴하면 요양보호사만 떠오르시죠? 하지만 현실은 몸은 혹사, 월급은 쥐꼬리. 그런데 지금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시니어들이 몰리는 새 일자리가 있습니다. 힘은 덜 들고 시급은 더 높고 아이들 덕분에 매일이 행복해지는 직업. 바로 맘시터 아이돌봄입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내 나이에 가능할까? 가 바로 시작해야겠다 로 바뀝니다. 지금부터 실제 사례, 준비법, 수입, 일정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많은 어르신들이 은퇴 후 가장 먼저 떠올리는 직업이 요양보호사입니다. 국비로 배울 수 있고 취업도 잘 되니까요. 그런데 막상 일을 해보면 현실은 다릅니다. 서울의 육십팔 세 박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하루 종일 서 있고 부축하고 목욕 도와드리고 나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실제 현장에서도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수요는 많지만 공급도 많다 보니 시급은 낮게 형성되고 몸은 힘든데 통장엔 남는 게 별로 없는 거죠. 게다가 체력 문제로 오래 버티지 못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런 목소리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몸은 힘들고 돈은 적고 나한테 맞는 일 없을까? 그 해답 중 하나가 바로 맘시터입니다. 이제는 아이 돌봄도 전문 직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처음 들으면 내 나이에 아이 돌보는 일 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아이 키워본 경험, 손주 돌본 경험, 인내심, 따뜻한 말투, 이건 시니어만이 가진 강점 아닙니까? 부산의 육십육 세 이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손주를 돌봐봤으니 아이 상대하는 건 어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이들이 나를 할머니처럼 따르더라고요. 요양보호사보다 체력 부담이 훨씬 적고 시급도 더 높습니다. 이게 바로 요즘 시니어 사이에서 조용히 인기 폭발 중인 이유입니다. 맘시터는 단순히 아이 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크게 세 가지 일을 합니다. 첫째, 안전관리. 부모가 잠시 집을 비울 때 아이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역할이에요. 밥 먹을 땐 의자에 앉아 뜨거운 건 만지면 안 돼. 이런 작은 말 한마디가 아이의 안전을 지킵니다. 둘째, 생활관리. 간단한 식사나 간식 챙겨주고 숙제나 그림놀이를 함께하며 시간을 보내죠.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내 자식 보살피듯 하면 됩니다. 셋째, 정서적 돌봄. 아이들은 혼자 있는 걸 싫어합니다. 맘시터의 따뜻한 말 한마디, 다정한 미소 하나가 아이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시니어분들은 이런 정서 돌봄의 달인이죠. 왜 시니어가 더 잘 맞냐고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경험.
아이 키운 경험, 손주 본 경험이 바로 최고의 자격증입니다. 둘째, 인내심. 아이들이 떼쓰거나 울 때 젊은 사람들은 당황하지만 시니어분들은 괜찮아, 천천히 하자 하며 여유롭게 대응하십니다. 셋째, 정서적 안정감. 아이들은 어른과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합니다. 우리 할머니는 말이 부드러워서 좋아요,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 세 가지는 젊은 맘시터가 따라올 수 없는 시니어만의 강점입니다. 맘시터의 근무 형태는 정말 다양합니다. 하루 두세 시간 반일 돌봄, 주 오 일 정기 돌봄, 주말 반나절 돌봄, 긴급 돌봄까지 본인 일정에 맞게 선택 가능합니다. 서울의 육십사 세 김어르신은 이렇게 일하고 계십니다. 오후 이 시부터 육 시까지만 초등학생 아이 돌봐요. 숙제 보고 간식 챙겨주고 월 이백만 원 받아요. 주말 포함하면 삼백만 원도 가능합니다. 맘시터의 시급은 평균 일만 원에서 시작하지만 경험이 쌓이면 일만 오천 원, 많게는 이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요양보호사보다 수입은 높고 체력 부담은 확실히 적습니다. 김 어르신은 원래 집안일만 하던 전업주부였습니다. 남편 은퇴 후 무료한 일상에 나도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아이돌봄 국비 교육을 신청했죠. 스마트폰이 서툴러 걱정했지만 영상 강의는 반복 재생이 가능했고 시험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초등학생 두 명을 돌보며 월 이백오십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이제는 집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된 느낌이에요. 박 어르신은 평생 시장에서 장사를 하다 그만두셨습니다. 딸이 엄마 아이 돌봄도 일자리야 라고 알려줘서 국비 교육을 수강. 현재는 주말만 근무하며 월 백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돈도 좋지만 아이 웃음소리 들을 때마다 내가 젊어지는 기분이에요. 윤 어르신은 원래 요양보호사를 하려 했지만 힘들다는 말을 듣고 아이 돌봄으로 방향을 바꾸셨습니다. 지금은 초등학생 한 명을 방과 후 삼 시간 돌보며 월 백오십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체력적으로 훨씬 낫고 아이랑 정이 들어서 매일이 즐겁다고 합니다. 맘시터는 아무 준비 없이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무료 온라인 교육을 먼저 받습니다. 보통 이천사십 시간 정도 스마트폰으로도 수강 가능. 교육 내용은 아동 안전관리, 응급상황 대처법, 아동 발달 이해, 돌봄 실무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시험은 어렵지 않고 퀴즈 형식이라 걱정 없습니다. 교육을 마치면 수료증이 발급되고 이걸 가지고 맘시터 플랫폼, 예를 들면 맘시터, 베이비시터 코리아 등에 등록하면 됩니다. 등록 후에는 부모님이 프로필을 보고 직접 연락해옵니다. 서울의 육십삼 세 이 어르신은 국비 지원으로 교육을 받고 지금은 주 오 일 일하며 월 이백오십만 원을 안정적으로 벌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육십삼 세 부부는 함께 은퇴한 뒤 잔소리만 늘었다고 해요. 그러다 부부가 나란히 맘시터 교육을 신청했습니다.
남편은 초등학생 남자아이와 축구, 아내는 유치원생 여자아이와 그림놀이. 부부 합산 월 삼백칠십만 원 벌고 대화도 많아지고 행복해졌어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시급이 높다. 체력 부담이 적다. 시간 조절이 자유롭다. 보람이 크다. 앞으로 전망이 밝다. 특히 내가 아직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자존감이 가장 큰 보상입니다. 할머니, 또 놀러오세요. 하는 아이의 한마디면 하루 피로가 다 풀리죠. 맞벌이 가정 증가, 핵가족화, 정부 지원 확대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부모들이 퇴근이 늦고 아이 혼자 두기 불안하니 전문적인 돌봄 인력을 찾는 거죠. 정부도 아이 돌봄 서비스 예산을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손쉽게 연결되니 일자리 기회는 점점 많아질 겁니다. 미국, 일본, 유럽에서는 이미 시니어 맘시터가 보편적입니다. 우리나라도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이돌봄 시장은 앞으로 오 년 안에 이 배 이상 커질 전망입니다. 즉, 지금 시작하면 앞서가는 셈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요양보호사보다 덜 힘들고 더 안정적이며 내 경험을 그대로 살릴 수 있는 일, 바로 맘시터입니다. 내가 가진 따뜻함이 아이에게는 웃음이 되고 부모에게는 안심이 되고 나 자신에게는 두 번째 인생의 힘이 됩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이런 정보 아는 사람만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 이제 맘시터로 열어보세요.